애난데일, 한국 식당이 많이 입성해 있는 소문난 맛의 거리. 이곳을 오랫동안 지켜온 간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화원. 30년간 이곳을 지켜온 랜드마크. 한국식 중화요리, 멀리 떨어진 미국 땅에서 고향의 맛을 지켜내고 있는 곳. 50년 동안 장인의 마음으로 진짜 요리를 해오신 주방장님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웍을 잡아 맛있는 요리를 대접합니다. 외국에서도 한국식 중국집이 통할까 싶던 애난데일 볼모지에 처음 들어선 중화원. 지금은 동포들과 현지인들 그리고 관광객들이 모두가 찾는 작은 명소. 중국 요리는 기름질 수 있고 건강에 안 좋다는 편견이 있지만 중화 요리의 주재료는 해산물로 제대로 조리하면 담백하고 몸에 좋은 보양 요리가 됩니다. 이 한 그릇의 음식 앞에 사람들의 언어와 문화는 자연스럽게 하나가 됩니다. 그렇다면 30년간 사람들의 발길을 이끌고 마음을 사로잡은 대표 메뉴들을 직접 만나볼까요? 검은 윤기가 가득한 소스가 면을 감싸고 오래된 기억까지 소환하는 짜장면. 졸업식 날 친구들과 함께 웃던 저녁, 가족이 첫 집을 장만해 이사하고 함께 모여 나누던 식탁. 그때의 추억이 한 젓가락 면발에 고스란히 담겨 따라 나오는 기분. 짜장면의 짝꿍이라면 역시 짬뽕이죠. 빨갛게 끓어오르는 국물에서 불향과 깊은 바다 내음이 함께 피어납니다. 매콤하면서도 시원한 맛은 현지인들에게 새로운 경험. 한 번도 맛보지 못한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맛본 사람은 없다는 짬뽕의 매력. 한국식 중화요리를 대표하는 또 하나의 주인공 탕수육. 갓 튀겨낸 고기 위에 달콤 새콤한 소스를 부으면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얼굴이 환해집니다. 찍먹이냐 부먹이냐로 싸울 때가 아닙니다. 바삭함 속에 스며드는 따뜻한 웃음. 그 맛은 모두에게 즐거움을 줍니다. 조금 더 특별한 맛을 찾는다면 당연히 고추 잡채죠. 알록달록 채소와 함께 볶아낸 고기는 아삭한 식감과 은은한 매운맛이 조화를 이루고 입안에 넣으면 한입 가득 새로운 풍미가 퍼집니다. 다채로운 식감으로 눈부터 즐겁게 만드는 양장피. 오이, 해파리, 고기와 해산물, 그리고 겨자 소스가 어우러지면 입안에서 육해공 잔치가 벌어집니다. 함께 모인 사람들이 젓가락을 뻗는 순간 자연스레 마음을 나누는 대화도 시작됩니다.
한국의 대표 음식, 불고기, 물냉면, 비빔냉면, 콩국수, 돌솥 비빔밥, 돈가스. 한식도 최고 수준으로 만날 수 있는 중화원. 양념에 잘 재운 고기를 불 위에서 지글지글 구워내면 고소한 향이 우리의 코를 자극합니다. 누구에게나 친숙하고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맛과 정성. 이곳을 찾는 모든 손님들이 한결같이 마음을 열게 되는 이유입니다. 단순히 한 끼를 해결하는 식당이 아닌 추억의 맛을 되살리는 공간 중화원. 따뜻한 한 그릇의 힘이 문화를 넘어 사람들을 이어줍니다. 오늘도 식탁 위에 차려지는 한 접시 한 그릇이 작은 위로와 큰 기쁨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애난데일 중화원. 맛을 넘어 사람과 문화를 잇는 공간입니다.